까꿍!
까꿍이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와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까꿍이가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티비에서 소개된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 제품을 사용해보는 날이에요. Yes!
또 적재하도록
까꿍! 목욕 전 빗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까꿍이가 세상 행복해 보이네요.
Go go go!
음.
빗질 완성!
까꿍이가 욕조에 왔어요.
자,
물을 적시기 전 온도 체크 필수입니다.
물을 전체적으로 도포해줍니다. 저기요, 저기요, 어떠세요? 에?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 가즈아! Yes! 수입산 머드 원료가 아닌 다수의 논문에서도 소개되어 우수성이 입증된 국내산 보령머드가 십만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고, 견주를 위함이 아닌 후각이 예민한 강아지들에게 자극을 줄이고자 인공 향료를 전혀 첨가하지 않았음에도 강아지 냄새가 잘 잡히는 샴푸이고, 사람 피부보다 더 얇고 민감한 반려견의 피모에 걱정 없이 사용하도록 화학제, 계면활성제 등 스무 가지 주의 성분을 배제하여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나이스!
어떠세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오 분 이상 제품을 듬뿍 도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깨끗해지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까꿍이는 목욕도 잘해요. 피부 일 차 자극 테스트에서도 자극을 유발하지 않는 무자극성 판정을 받아 자극 걱정 없이 강아지 목욕이 가능합니다. 와와와우!
머드 색깔이 아주 좋으시겠어요. 모델이야, 모델. 까꿍씨, 모델견으로 충분합니다.
저희 까꿍이 모델 같죠? 샴푸와 머드팩을 동시에 가능한 투인원 강아지 보령 머드팩 샴푸여서 애견샵을 가지 않고도 집에서 홈케어가 가능합니다.
깔끔히
Yes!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볼까요?
세차도 한번 드라이하기 전에 한번. 어떠셨어요?
나다 까꿍아.
네. 털어! 털어!
까꿍이 털에서 빛이 나요. 드라이가 즈!
드라이.
자연유래 구십육 점 이사 퍼센트의 순한 성분이며 특허받은 열한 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목욕 후에도 부드럽고 윤기나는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까꿍이 가성비 갑 애견샵 가는 스트레스도 NO!
졸았어.
고마워요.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 고마워요.
바이바이. 까꿍.